최근 이창호 9단이 흑번을 잡으면 흑차례일 때 즐겨 쓰는 수법이 있습니다. 자, 이창호 9단의 인공지능 시대의 이창호 9단의 흑번 필승 포석, 오늘 한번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창호 9단은 3연성을 두지는 않아요. 그런데 거의 양화점을 둡니다. 흑번일 때요. 그리고 같이 백이 양화점을 두면 이렇게 안쪽에서 양쪽으로 걸쳐 놓고 이 중앙에 두는 이 수법을 아주 즐겨 쓰고 있어요. 이 수법을 즐겨 쓰기 시작한 건 작년 9월경부터인데요. 그 전에는 작년 초까지만 해도 이런 식으로 많이 뒀습니다. 그리고 여름쯤에는 걸치는 수를 많이 뒀고요. 그리고 9월 정도에 이 수법을 들기 시작하면서 계속 이 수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백도 같이 양화점일 때만 가능한 수법이에요. 자, 그럼 이 수법의 이점 먼저 살펴보고 계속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 수법이요. 제가 이런 수법에 대해서 양쪽 걸치고 이렇게 대눈목자라고 하나요? 이런 식으로 두는 수법에 대해서 이런 수가 생각보다 일리 있다. 실전에서 써먹으면 의외로 좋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처음 들은 거는 거의 30년 전이에요. 누구한테 들었냐? 유창혁 구단한테 들었습니다. 유창혁 구단이 당시 이제 저하고 이제 책도 같이 많이 쓰고 그러면서 사석에서 저한테 해줬던 얘기인데, 의외로 이런 식으로 진행됐을 때 백이 이 형태를 깨트리는 게 어렵다는 겁니다. 즉 여기 이렇게 쳐들어와도 주변의 흑돌이 강하기 때문에 별로 백이 얻을 게 없다는 거예요. 이런 진행 과거에 많이 보셨죠? 쑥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와서 쳐들어오면 흑이 이돌을 잡을 수 있나요? 당연히 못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요, 이거는 백이 좋아요. 단수치고 빵 따내고 이렇게 둬도 이거는 느낌적으로 좀 백이 괜찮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흑이 좌변의 세력을 펼쳐놨는데 빵 때렸잖아요. 빵 따냈으면 당연히 백이 좋겠죠. 자, 백이 좋다고 한 것 카타고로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카타고는 이 장면에서 우상귀 33 또는 우하귀 33에 백이 쳐들어오면 백이 한 2.5집 정도 좋다. 승률 7대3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되는 거는 당연히 백이 좋습니다. 흑이 잘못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그럼 흑은 어떻게 받았어야 할까요? 자, 이 진행에서 흑이 잘못 받은 수는 이 4로 아래쪽으로 단수를 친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는요, 위로 단수를 치면 돼요. 위로 단수를 치면 문제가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위로 단수 치면은 이거는 이어야죠. 예, 위로 단수 치면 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가만히 여기를 늘어놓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렇게 밀고 한 칸 띄어서 두는 거는, 사는 거는 이렇게 두면은 삽니다. 백이 잡힐 걱정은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는 이거는 무조건 또 흑이 좋아요. 흑의 세력이 좋잖아요. 흑에게 큰 세력을 주면서 백이 좌변에서 얻은 거는 아주 약간의 실립니다. 이건 당연히 백이 망했고요. 이거는 망했다라는 표현이 맞을 겁니다. 그러면 백은 어떻게 둬야 되냐? 자, 여기서부터 인공지능의 수법을 조금 보자면 그나마 여기서 백의 가장 최선의 수는 끊고 두는 거예요. 끊으면 흑도 막는 것과 뻗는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막으면 아마 잡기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석점을요. 근데 잡았다고 해서 많이 좋은 건 아니에요. 요렇게 다가서서 활용을 하는 게 그럴듯합니다. 예, 죽이고 두는 거예요, 백은. 자, 이렇게 하나만 선수화 해놓고 그리고 큰 데를 가면 이 진행은 흑이 좋기는 좋지만 한 반집 정도? 그 정도 차이입니다. 따라서 흑이 조금 더 좋으려면 여기 끊어왔을 때 그쪽으로 막는 게 아니라 뻗고 둬야 돼요. 뻗고 두면 거의 한 집 정도 좋다. 어차피 이 백돌은 흑이 이제 내버려둬도 잡은 거나 다름없다. 뭐 물론 죽은 건 아닌데 백이 이걸 살리는 건 생불여사라 살리고 더 손해가 크다는 겁니다. 즉 여기는 백이 바로 초반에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에요. 인공지능 이전에 이런 모양을 두면 아마추어들이 실제로 두잖아요. 그러면 거의 여기 백이 쳐들어와요. 그럼 이 돌을 어떻게 하지 못해서 전전긍긍합니다. 막 이렇게 막아서 변을 지키고 이걸 허용을 한다든지 또는 뛰어나가든지 이런 수들은요 다 안 좋은 거예요. 그냥 눌러 막으면 가장 알기 쉽게 흑이 괜찮습니다. 그러면 백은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 자, 이 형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수법이 있지만 당연히 백도 나름대로 두는 수가 거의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보시면 좌우 동형이죠. 좌우 동형이기 때문에 아래쪽 3-3에 들어가나 위쪽 3-3에 들어가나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거를 어떻게 다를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건 똑같은 거예요. 자, 최근 바둑, 최정 구단과의 바둑에서 있었던 바둑을 살펴보면 최정 구단은 위쪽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변 쪽으로 막아요. 이쪽, 하변 쪽으로. 그리고 밀어올 때 이렇게 둡니다. 자, 이 수는 이렇게 두면 원래 다른 프로기사들의 바둑, 다른 프로기사들의 바둑에서는 이거 싸우겠다라는 뜻인 거거든요. 이거 아시죠? 이 정석, 복잡하고 어려운 정석. 그런데 이창호 구단은 이 뜻이 아니에요. 이창호 구단은 붙여도 늘겠다는 뜻입니다. 그럼 치받으면 어떻게 둔다는 뜻일까요? 치받고 이렇게 두면 역시 이창호 구단은 늘어둡니다. 상대방이 밀면 또 늘어줘요. 왜 이렇게 두느냐? 이창호 구단 생각에는 상대가 여기 2선에 붙여서 늘고 2선에 붙여서 늘고, 바둑격언에 2선은 패망선이라고 그랬는데 상대가 2선에 붙여서 내가 3선으로 느는 거는 흑이 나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이거 고전적인 이론이긴 한데 원리만 따지면 그래요. 3선에 있는 돌 한 점과 2선에 있는 돌 한 점을 1대1로 교환한다. 누가 득이냐? 이거는 명백하게 흑의 득 아닙니까? 3선에 있는 돌하고 2선에 있는 돌하고 교환은 거의 무조건 3선에 있는 돌이 득이죠. 그래서 이창호 구단은 이걸 늘어오면은 받아줘요. 그 다음에 이거 치받고 요거 한 번 더 밀어도 요거까지는 받아줍니다. 3개까지는 받아줘요. 왜냐하면 두 점머리 얻어맞거나 세 점머리 얻어맞는 건 매우 아프니까. 그래서 여기까지는 항상 받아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백은 보통 또 어떻게 두냐? 또 3, 3에 들어와요. 여기요. 이렇게 둡니다. 자, 그렇게 진행이 되면 이 진행도 어떻게 두냐? 또 날일자로 받아요. 그리고 치받고 젖히면 이 정석을 두겠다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지금 이 정석을 둬도 흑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석이 예를 들어 여기 끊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진행된다고 한다면 이 우상귀일 때 흑 세력이 좋아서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오히려 흑이 좀 괜찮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바둑이에요. 그 배치로만 따지면. 그런데 이창호 구단은 절대로 그렇게 두지 않아요. 늘어져요, 항상.
인공지능은 어떻게 두라고 하냐? 인공지능은 이렇게 두라고 합니다. 이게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흑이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만 진행이 되면 이건 흑이 좋아요. 그 부분적으로만 따지면 그 앞에와 비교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지금 이 포석이 흑이 유리한 포석이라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인공지능은 변에 두는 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수를 좀 가치를 낮게 보고 있어서 여기까지의 진행, 또 우상귀까지의 진행까지를 진행해놓고 보면 여기까지는 별로 흑이 유리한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만 이 진행 과정, 이 앞에의 수순과 비교했을 때 흑이 좀 따라왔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까지 진행됐을 때 흑이 어느 정도 부족하냐? 한 반집 정도 불리합니다. 반집 정도. 근데 저라면 이렇게 진행되면 저는 흑 갖고 두고 싶어요. 반집 불리하다고 하는데 반집이 불리해도 흑 갖고 두고 싶습니다. 왜냐? 우리 아마추어들은요, 타개하는 게 어렵습니다. 솔직히. 제가 시니어 바둑리그 취재하면서 사범님들한테 여쭤봐도 이렇게 큰 세력을 주고 큰 두텀을 주고 바둑을 두는 거는 이후에 짜나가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말씀을 하세요. 프로 사범님들조차. 신진서 박정환급, 즉 인공지능까지는 아니더라도 신진서 박정환처럼 거의 완벽한 타개 능력을 가진 기사라면 혹시 모르겠는데 일반적인 사람 프로 기사라면 이렇게 너무 세력을 많이 준 데에서 타개하는 것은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시니어 프로 사범님들의 의견이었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하고요. 프로 사범님들이라면 모르겠어요. 그리고 인공지능이라면 당연히 백이 아마 이 포석이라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 아마추어들은요, 이렇게 펼쳐놓으면 저는 흑이 훨씬 편하게 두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뒀을 때 백은 어떻게 두는 게 더 좋으냐? 상대가 이렇게 세력으로 오면, 그리고 여기를 두어오면, 자, 여기서 사람은 그냥 조금 부분적으로 손해정석이라고 하는 이 정석을 두시는 게 좋아요. 이거 당해주는 겁니다. 요 당한 게, 요 귀에서만 당한 이 손해는 아마 한 지금까지 요 부분과만 따져봤을 때 한 0.5집, 0.3집 이 정도 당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배석이 그게 아니잖아요. 배석이 흑이 여기 상변에 세력을 쌓아놓은 건데 이렇게 상변 쪽으로 단단하게 모양을 갖추고 있으면 이 배석상에서는 이렇게 진행되면 백이 더 좋다는 것이 아까 금방 보여드렸던 참고도보다 백이 더 좋다는 것이 인공지능의 판단입니다. 그래서 이창호 구단은 상대가 이렇게 변신을 해올까봐, 여기서 밑으로 젖히면 변신을 해올까봐 그냥 늘어줍니다. 그리고 밀면 또 늘어줘요. 한 번 더 늘어도 밀어도 또 늘어줍니다. 여기까지 해요. 여기까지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장면에서 이창호 구단은 이렇게 둬놓고 상대가 이 선을 무려 위에서 2번, 우변에서 3번, 총 5번이나 겨서 4돌 3선에 있는 흑돌과 교환했다. 그래, 인공지능에서 이거 백이 좋다고 말하는 거 나도 알아. 그러나 내가 지금 인공지능하고 두나 사람하고 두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창호 구단은. 그쵸? 이창호 구단이 지금 사람이랑 두는 거지 인공지능이랑 두는 게 아니죠. 그렇다면 이렇게 진행되는 것도 충분히 한 판의 바둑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포석으로 최근에 프로바둑에서 괜찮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창호 구단 정도 되면 아주 약한 프로기사하고 둘 일이 거의 없어요. 예선에서도 어느 정도 레벨이 되는 기사하고 둡니다. 이창호 구단이 지금 우리 나이로 이제 올해 47이 되거든요. 그런데도 이런 포석으로 최정 구단, 또 김명훈 선수, 이런 선수하고 둬서 승률이 괜찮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포석으로 얼마 전에, 작년에 삼성화재배 예선도 돌파했고요. 농심배에서도 5회차전까지 갔었습니다. 그리고 KB리그에서도 이런 포석으로 최정 구단한테도 이겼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백은 어떻게 두는 게 최선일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죠. 최정 구단은 여기까지 왔습니다. 조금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창호 구단 이렇게 모자를 씌우는 수를 뒀는데, 여기까지 한 칸 덜 가는 게, 흑의 세력이 강하니까 적의 강한 곳에 가까이 가지 말라는 바둑격언처럼 여기까지만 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다음 흑의 한 수는 어디냐? 요거는 같이 외워두셔야 이창호 구단의 이 흑번 포석을 같이 두실 수가 있는 건데요. 여기서는 이 좌상귀의 날일자를 두셔야 합니다. 이제는 쳐들어왔을 때 흑이 또 세력을 쌓는 그런 거가 그닥 좋지 않을 수가 있어요. 백돌이 점점 점점 요철을 차지하고 있고 중앙 세력이 지워지면 실리 부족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귀를 이렇게 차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백은 여기서 요걸 하나 교환해 놔야 돼요. 그냥 받았다가 나중에 요렇게 교환이 되면 요건 흑이 약간 이득입니다. 24, 25 교환하고 26으로 빠지는 게 선수로 듣게 되면은 요거 약간 이득이에요, 흑이. 그래서 지금은 요 타이밍쯤에 요거를 하나 선수해 두고, 요걸 선수해 두고 그 다음에 뭐 중앙을 삭감 가도 되고, 이런 게 좀 찜찜하다 싶으면 그냥 귀를 받아도 됩니다. 그럼 귀를 받으면 여기에서 흑의 모양은 이렇게 두는 거예요. 자, 요거 여기까지 된 다음 요렇게 두는 게 좋다. 요수 1, 3 요수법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두셔야 나중에 상대가 어떻게 도왔을 때 대응법을 알죠. 자, 그러면 아까 쳐들어가는 거는 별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맨 처음에. 그러면 어떻게 두는 게 좋냐? 부분적으로는 붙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부분적으로는요. 그러면 밑으로 젖히는 거고요. 그때 여기에서 여러 가지 수법이 있어요. 이쪽 젖히는 수도 있고 오른쪽 젖히는 수, 즉 3선으로 젖히는 수, 5선으로 젖히는 수 두 가지가 다 있는데 우리는 여태까지 이 젖히는 수만 봐왔죠. 그러면 이렇게 진행되는 아까 그 축 모양으로 되는 건데 지금은 흑이 이게 괜찮은 게 축이 흑이 좋아요. 축머리로 백이 마땅히 얻어낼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보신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 이렇게 위로 젖혀가는 게 좋습니다. 흑은 그러면 이때 늘어두는 정도고, 자, 이런 식으로 진행되면 지금까지의 진행은 카타고는 약 백이 한 집 정도 우세한 바둑이다, 이렇게 해요. 그런데 제가 이창호의 필승 포석법이라고 하고 아마추어는 두실 수 있다, 이 얘기를 왜 하냐? 인공지능이 타개한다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아마추어는 이렇게 두는 걸로 충분합니다. 상대방이 나중에 이런 거 선수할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거 들여다볼 겁니다. 이런 거 들여다볼 거예요. 받아주시라는 거예요. 저걸 안 받고 반발하는 것도 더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만, 받아주는 게 더 좋은지 안 받고 반발해서 싸우는 게 더 좋은지 우리 판단할 능력이 없잖아요. 판단할 능력이 없으니까 받아놓고 싸우라는 거죠. 만약에 이런 게 아니라 백이 뭐 이런 좌변 침투도 지금 바로 할 필요는 없거든요. 이런 장면에서 중앙을 이렇게 삭감이 왔다. 이런 것이 좋은 곳이에요. 이렇게 중앙을 삭감을 왔다. 그럴 수 있잖아요. 원래는 이게 더 좋은 자리라고 했던 곳이니까. 그렇게 됐을 때는 좌변을 지키고, 또 만약에 이렇게 좌변을 이렇게 또 좌하귀를 백도 지켜놓고 두는 그런 바둑이 됐다. 그리고 뭐 이렇게 상변을 지켰다. 여기다 좋은 곳이거든요. 요 팔의 곳도. 이때 백이 자꾸 여기 중앙을 깨졌으니까 이제 세력 바둑으로 더 이상 중앙에 흑에 집을 짓기가 힘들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하변부터 두터움을 이용해서 상대를 압박하는 바둑이 됐다. 이런 걸 하자 이거죠. 이렇게 됐다 치고, 그래서 이 붙이고 뭐 이런 수법 있잖아요. 뭐 이런 거. 요거 받으면 이거 딱 걸립니다. 이거는 큰일 나요. 이거는 백이 이거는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쭉 들어가서 어느 한쪽이 걸리는 겁니다. 이거는 아주 교과서적으로 예전에 있던 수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은 안 되고요. <laughs> 요 걸리기 전에 요걸 젖히면 얼른 이렇게 후퇴하던가 아니면 여기를 빠져서 지켜놓고 두는 겁니다. 그럼 여기 있고, 이렇게 돼서 조금 흑이 괜찮은, 부분적으로 괜찮은 이런 진행이 되는 건데, 이렇게 됐을 때 백이 갑자기 이런 데를 들여다보는 선수를 하자고 했다. 그러면은 지금은 좀 달라요. 그죠? 지금은 좀 달라요. 왜냐면 이쪽에 흑돌이 있으니까. 이럴 때는 반발할 수도 있습니다. 반발하는 요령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이쪽 받아놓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이 귀를 끊어놓는 반발이 가능하다. 요 수법을 꼭 알아두셔야 돼요. 요 수법을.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만약에 잡으면 단수 쳐서 돌려놓고 여기를 하나 막는 겁니다. 요 막는 걸 선수할 수 있느냐 없냐를 보는 이 귀의 뒷맛에 관련돼서 충분히 알아두셔야 이 정석을 쓸 수 있는 거예요. 백이 받아주면 이렇게 요거 선수 하나 했으니까 이렇게 뛰는 거로 괜찮고요. 만약에 이 귀를 안 받고 여기를 받으면 잡아서 석점을 잡는 자체로 이 석점과의 교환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게 싫으면 이렇게 싸울 수도 있어요. 나가 싸울 때 흑이 워낙 단단하기 때문에 백이 그렇게 유리한 싸움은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이 끊기면 그게 싫어서 이 변으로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귀에서 백이 한 장 안 끊어잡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잡으면 요 단수를 맞아서 패가 된다는 겁니다. 이거 이어주는 거는 굉장한 굴복이죠. 흑이 여기 살아났을 때 여기 막는 게 선수가 돼요. 치중하면 잡히니까. 이게 너무 큰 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백은 그렇게 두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이쪽 빠지면 이 단수로 진짜 큰 패가 나오죠. 이거는 백이 못 당합니다. 따라서 여기 끊어 놓으면 백은 오른쪽으로 받는 게 정수고요. 이때 요 단수를 치면 결국은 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따면 또 패를 들어가서 아까랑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 득을 하나 봐두는 요 끝내기 맛까지 알고 계셔야 이 정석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인공지능 시대에 이창호 구단이 흑번으로 즐겨 쓰는 수법이라는 주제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수법으로 실제로 이창호 구단이 강자들한테도 많이 이겼습니다. 그럼 이 수법을 쓰는 게 기풍에 적합하신 분은 어떤 분이냐? 난전으로 막 싸움을 잘 할 수 있다. 나는 싸움바둑이 강하다. 힘바둑이 강하다. 오케이. 괜찮습니다. 흑이 그런 기풍이다. 싸움을 잘한다. 좋아요. 세력이 있는 바둑을 뒀으니까 싸움바둑 괜찮습니다. 두 번째, 나는 두터움을 바탕으로 큰 전투는 안 하지만 차분히 반집씩 반집씩 두터움을 이용해서 끝내기로 득을 보는 게 내 기풍에 맞는 사람이다. 오케이. 그게 이창호 구단이에요. 그렇게 둬서 반집씩 반집씩 쫓아가갖고 이겨내는 기사가 바로 이창호 구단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견딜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나는 실리에 좀 민감하고 좀 급하다. 그러면 이 포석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포석 둬갖고 이기시기 힘들어요. 그거는 이창호 구단하고 다르잖아요, 기풍이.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이런 포석을 쓰시면 안 됩니다. 이창호 구단 포석이요. 자, 그러면 이창호 구단이 최근 이런 포석으로 괜찮게 바둑을 뒀던 그런 일국 하나 더 소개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소개할 바둑은 마지막으로 소개할 바둑은 KB리그에서 이창호 구단이 박건호 5단하고 뒀던 바둑입니다. 최종에 이창호 구단이 끝내기 단계에서 어이없는 반집짜리 끝내기를 하면서 반집 차이로 역전패를 당했던 건데 바둑인데, 그 바둑은 원래 이창호 구단이 중반 이후로 거의 완승 가까이 완승이었다라고 할 수 있었던 것 바둑인데, 끝내기에서 두 집짜리 끝내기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반집짜리 수를 둬갖고 반집 차이로 진 바둑이거든요. 원래는 한 집 반 이기는 바둑이었습니다. 그 바둑에서 이창호 구단이 어떻게 뒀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바둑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아까하고 조금 방향이 다른데 좌우 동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겁니다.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그 다음에 백이 아래쪽으로 먼저 3-3에 들어왔습니다. 아까 최정 구단은 위쪽으로 먼저 3-3에 들어왔죠. 아래쪽으로 들어왔어요. 그럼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둘 때 날일자로 두고 이렇게 두 번 밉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우상귀 3-3에 들어오면 이게 좌우 동형이니까 이렇게 맞고 또 날일자로 두고, 그러면 밑에 붙여서 이렇게 미는, 이렇게 되는 건데, 박건호 5단은 이 장면에서 요걸 하나 선수를 하고 뒀어요. 이거는 뭐 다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밀었어요. 그리고 최정 구단이 한 칸 더 가서 조금 문제가 있었다 그랬죠. 여기서는 그렇게 안 두고 요거 마저 해두고요. 요거 나중에 흑한테 당하면 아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까지 아예 다 해버리고 여기까지 최정 구단 한 칸 더 갔다가 약간 문제다 하고 인공지능이 설명해 주는 거 아마 박건호 5단도 봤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흑이 어디다 뒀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날일자. 날일자로 가는 수가 좋은 수예요. 그랬더니 이쪽 날일자도 당하기 싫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때 이창호 구단이 여기를 붙여서 요 하나 교환해서 귀의 뒷맛을 남겨놓고 한 칸 뛰었어요. 그랬더니 요거 들여다봐서 주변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지금은 이어주는 거 받아줬고요. 이렇게 중앙을 삭가 왔을 때 상변에 쳐들어가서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날일자로. 자, 여기까지 진행 누가 좋냐? 당연히 아직까지는 백이 살짝 좋아요. 그러면 이창호 구단이 이때까지 한 어느 정도 불리하냐? 반집 정도 불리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 두터움을 이용해서 조금씩 조금씩 따라가서 한 십몇 수 만에 금방 역전을 해갖고 거의 종반전 끝나기 직전까지 앞서갑니다. 근데 앞서갈 때나 불리할 때나 이창호 구단이 유리한 거는 많이 유리하면 두세 집, 불리할 때는 반집에서 한 집 정도로 꾸준히 둬요. 그러니까 이런 이창호 구단의 포석을 따라서 둘 수 있으려면 나는 인내심을 갖고 차분하게 한 집씩 두는 기풍을 둘 수 있다. 그런 분들, 내가 너무 바둑이 천방지축으로 날뛰어갖고 좀 인내심 있는 바둑을 공부하고 싶다 하신 분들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하의 이창호 9단이 인공지능 수법을 다 검토를 해보고 집에서 몇 달을 연구한 끝에 최근에 흑번으로는 이거에 괜찮은 포석이다라고 결론 짓고 본인의 대국에서 계속 사용하고 있는 바둑입니다. 최근 이창호 9단 바둑 한번 살펴보세요. 본인이 양화점을 두고 백도 상대방이 양화점으로 두면 반드시 이 흑 579의 수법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33의 한쪽은 먼저 들어온 쪽은 변에서 막고 나중에는 내 변 쪽이 아닌 상대방 변 쪽으로 막으면서 2선을 기어올 때는 다 3선을 받아주고 있다. 이 수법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